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큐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아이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121선에 계속 막혔어요. 아직까지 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준비가 안 됐거든요. 아이큐 현재 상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물타기 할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코인마다 흐름이 달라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비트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흐름이 조금 잡힐 것 같아요. 그러면 8월에는 시장이 그나마 좀 좋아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자, 지금 아이큐 현재 상태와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아침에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뭐 큰 욕심 안 냈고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은 11.1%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제가 최대 2천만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가격은 121선입니다. 저는 라인에서 매수하는 것도 중요하고 라인에서 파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은 오늘 그냥 222만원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자, 이제는 금리 인상 사이클도 거의 끝났고 당분간 근데 시장 분위기가 눈치 보기가 조금 이어질 거예요. 단타 대응하면서 우리는 일단은 시장에 맞는 대응하다 보면 상승장 왔을 때 여러분들 쭉쭉 들고 가면서 수익 많이 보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센티넬 프로토콜처럼 좋은 자리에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 제 문자 받고 거래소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시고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요거 많이 눌러주세요. 네, 아이큐 월봉을 보니까 여기부터 오래입니다. 지금 아이큐의 특징이라고 하면 지금 꼬리가 엄청 길죠, 그죠? 꼬리가 길게 달린다라는 건 호가가 그만큼 얇다는 얘기고 누군가가 올라가면 찍어내리는 물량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급등하면서 여기 이평선 터치를 하긴 했어요. 그런데 위로 돌파가 안 나왔죠. 즉 아직까지는 내려가는 힘이 강해요. 그래서 지금은 단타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위로 뻗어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타기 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기 보이는 보조지표가 CCI9이라는 보조지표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 월봉 기준으로 지금 마이너스 70입니다. 즉 과매도 구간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까지 중립 구간이 0까지 못 올라갔거든요. 즉 아직까지는 하락하는 힘이 강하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단타가 아이큐에 맞는 대응입니다. 자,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여기 뭔가 막혔네요. 그러면 월봉도 위에 올라가다가 막혔고 주봉도 막혔고 지금 여기 라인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이평선이 지금 7.3이거든요. 지금 현재 가격이 6.5 정도 되니까 한 10% 조금 더 올라간다, 막 12, 3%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까지 다시 가는 건데 요거 위로 올라가면 속도를 낼 수 있겠죠. 즉 지금 아이큐 같은 경우에는 7.3이 현실적으로 일단은 매도해야 되는 자리인데 요걸 뚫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조금 들고 가봐도 돼요. 아직까지는 단타가 시장에 맞는 대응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일봉을 보니까 121선에 막히기도 했고, 제가 방금 카이버 네트워크 영상 찍었거든요. 카이버 네트워크도 사실 일봉이 지금 얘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았어요. 121선이 제일 아래쪽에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하면 모든 이평선들 위로 올라가서 뻗어가는 그림이니까 얘는 조금 더 들고 가봐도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 명확하게 저항을 받았고, 아까 월봉에서도 저항받았고 주봉에서도 받았고 일봉에서도 받았고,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돌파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여기 라인과 7.3 요 정도를 지금 뚫어줘야만 아이큐가 뻗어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아직 거기까지 못 갔기 때문에 지금은 단타 대응이 맞는 거고 물타기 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4시간짜리를 보면 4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여기 빨간 라인이죠. 얘가 대략적으로 일봉 21선이거든요. 여기 부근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때가 매수긴 한데 지금 7.3에 막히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 언저리 내려왔다, 여기 닿는다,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또 한번 들어가는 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오히려 박스권 매매를 하시는 게, 그러니까 단타 대응하시는 게 조금 더 맞는 대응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추세를 못 바꿨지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비트도 올라가는 움직임이 잡혀 있으니 8호를 조금 기대해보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 쓰시고 카톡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여러분들 요렇게 거래해서 수익을 좀 보세요. 한 400만원, 500만원 들어간다 치면은 이것도 7, 80만원 되거든요. 요런 것들 모아서 여러분들 시드머니 늘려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시장 관련해서 제가 시황 알려드리는 것들 체크하시다 보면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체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나는 어떤 궁금한 코인이 있는데 요즘에 유튜브에 영상 아무도 안 찍더라 하는 코인 분명 있을 거거든요. 저한테 여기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멘탈 잡을 수 있어요. 제가 그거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저한테 숫자 0이라 쓰시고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센티넬 프로토콜 오늘 수익 실현 끝났고 당장은 여러분들 단타하시면 돼요. 근데 시장 분위기 따라서 일단은 우리가 조금은 쥐고 갈 수 있는 거래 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진 아니에요. 제가 그거 되면 이거 쥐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센티넬 프로토콜처럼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추천을 제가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숫자 0 뒤에 카톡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